지뢰 썼지?
예.
저걸 지뢰로 잡아야 돼?
예.
아, 그, 그냥, 술잡 하자.
푹푹! 아!
술잡.
형, 투타워즈, 투타워즈.
어, 나 이맵 좋아. 아, 아, 이맵 좋아.
술래는
에이, 나 바보다.
아, 이맵 좋아. 아,
그 오리지널로 하자 이번에.
아,
오리지널 안 돼요.
이맵 좋아. 아, 아, 아.
도라이들.
나는 난이 또라이라고 한다. 아, 아, 아.
비번 바꿀 거야.
음, 오케이.
아, 미안, 미안, 미안.
<laughs>
아, 형, 솔직히 근데 내가 많이 키워줬는데.
그러면 에이브이가 가야 된다니까 에이브이가 술래하고 신반탱이 누나도 술래하고. 오케이?
신밥 아줌마.
신밤 아줌마.
<laughs> 아, 내 엄마를 건들지 마라.
들으세요.
<laughs> 신밤 누나하고
음.
신밤 아줌마하고,
엄마, 엄마,
에이브이
에이브이.
십구 금.
어?
엄마.
십구 금.
뭔, 뭐, 뭐래?
그냥, 그냥 바로 해요?
어?
별로 안 잡히면 되는 거죠.
어, 바로 해.
이오십, 이오십 치고.
이응.
아, 닉네임 안 보여.
이오십.
그니까 십 초 술래를 그냥 피하면 돼.
이거,
이압, 이압, 저리가, 이압.
누구, 누구 술래야, 누구 술래야?
야, 술래 죽었다.
누구 술래야?
어, 뒤에 에브이 형 온다.
에이브이, 야, 씨, 뭐야, 씨부랄.
에브이 형 온다.
아, 뭐야. 에이브이 죽지 않았어, 아까? 어? 누구 죽었는데?
어, 에, 에브 형 죽지 않았어?
아, 나 따라와라.
나갔다 들어왔냐?
아, 아, 나
뭐지?
오, 쉣, 오, 쉣, 오, 쉣.
바보 점프다.
어? 십,
십구는 무적이다, 하고.
아,
십구 금 아까 죽었었는데?
뭐야.
어?
아, 그거.
어, 오지 마라.
형,
나 위험하다. 아, 무섭다.
누구 나 공격했는데? 아.
뭐징.
어, 귀엽다. 이건 안 된다. 이건 어쩔 수가 없다.
이거는 기적이다.
어, 이거 기적이라고 말할 수가 있다.
야, 바보.
아하, 진짜 바보들 같아.
진짜 바보 같아.
아, 잠깐만, 끼웠다.
<laughs>
우리, 우리 방에 왜 이렇게 전황아들이 많냐? <laughs> 바보들이다.
바보들이다.
연급다.
연구 없다.
아, 진짜 또라이들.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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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심한 누님 눌렸, 눌렸는데. 어.
닉네임이 크레인 뒤에 숨어있다.
아싸.
에이, 말하면 뒤져요.
꽉! 오케이, 알았지?
내려왔다. 헬스장 옆에 계단으로 내려간다.
<laughs>
에휴, 우리 방에 왜 이렇게 바보가 많아?
이씨, 이씨, 죽여버릴 거야.
이 대이네.
닉네임아, 오리지널이야. 술래 때리면 안 돼.
어, 씨발, 어, 오리, 오리, 오리지널이야? 오리지널이. 오리지널이었어?
어, 오리지널이야. 술래 때리면 안 돼.
가, 쾌,
어?
술래 누군데?
신반창이 누나하고 에이브이 십구 금.
맞아, 말하네.
아!
난이는 에이 십구 금한테 따먹. 아, 미안.
뭐?
네.
미안.
<laughs> 형?
<laughs> 못 들은, 못 들은 걸로 해줘.
신발 만지면 복수할 거야. 신발 만지면 복수할 거야.
아니, 형, 형.
아, 칠령, 저 사람 안 와.
네티님 방금, 형, 술래만 남았어요, 형.
네티, 아, 나 누군지 안다. 네티님 방금,
울크레 있던 사람이가.
형.
방금, 방금 십구 금 발언.
자살, 자살, 자살. 아니다.
엄마가 뛰어내렸다.
오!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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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그 채팅이 안 돼, 채팅이.
이렇게 신반창이 누가 낚였어.
내매술래 하자, 내매술래.
야, 우리, 우리 바보들이 하자, 술래.
내매술래.
그래, 바보다.
초딩 바보들, 초딩 바보들.
어, 어,
초, 초딩 버버 누구예요?
어,
에, 나다.
유십,
덤프하고 닉네임이.
어, 점프하고 닉네임이.
유십,
연구 없다.
형, 그럼.
민급대, 민급대, 민급대.
술래, 예치하고 닉네임이.
에, 연구 없다.
오케이.
어, 샤크 형, 어디가?
이압? 어?
아이고, 잘 가라.
아, 아이고야.
용급대, 용급대, 용급대,
연구 없다, 연구 없다.
연금대.
용급대, 용급대.
야, 저 바보들 죽이고 싶어.
<laughs>
에이브이 쫓아간다.
어, 씨부랄.
나 잡아봐라.
덤프 바보가 쫓아온다.
어, 내치
아,
피순이덤.
잡는다. 내가 오늘 무슨 일이 있어도 내치 잡는다.
아,
바보 쫓아가라.
아, 목소리만 들어도 진짜 멘탈 나갈 것
어,
진짜 때리, 때리고 싶다.
같아.
어, 저기 닉네임이 있다. 뛰어내려서 바보처럼 뛰어내려.
에, 에, 때리자.
아! 야, 아프다고, 아프다고.
야, 자, 살인마편으로 바꿔버리고 싶어, 갑자기.
나 살인마다, 이제. 같은 집, 같은 집도 죽였다.
어, 씨발.
에이, 복수할 거야.
아, 진짜 연구들이다.
야, 야, 덤프야.
아?
내 거 돈 얼마나 있어, 지금?
지금 이천 원.
빵원, 빵원,
이천 원, 그거밖에 없어?
그걸 모으면 돼.
빵원이 있다.
연구 없다.
바보 없다.
신반창이 누나가 무섭땡.
이럴 수가.
난 아줌마가, 나 아줌마가 더, 무-
이럴 수가.
아.
난 아줌마가 더 무섭다.
아, 아줌마가 더
나 엄마가 무섭다.
형, 형.
무섭땡.
형, 저 일 분 십일, 일 분 십 초 버티면 돼요, 그냥?
뭐야?
아야, 이제 싸우면 돼. 일 대일.
뜨자!
아, 아니지. 술래잖아, 쟤.
떠나가도 된다면.
그니까요.
어차피 죽었네.
죽었네.
그 다음 누구?
따라따라따라따
나하고 지칠이 가자.
따라따라따라.
영구끼리 죽이자.
원수 파워.
원수 파워.
원수 파워.
누구랑 누구야?
십성.
누구랑 누구랑?
열 개의 별.
둘 다 바보들.
열 개의 별. 헐.
헐, <laughs> 죄송합니다.
지칠이가 헥스인데, 지칠이 형 헥스인데.
헐. 어, 그러면 큐님이 나의, 나의, 어, 의, 의지를, <laughs> 나의 의지를.
내가 복수해줬어요.
여, 연구 없다.
어우, 지칠이 형 온다. 샤크 형 튀어라. 바보처럼 튀어라.
형, 형, 형.
반사신경에 머리가 맞을 줄이야.
형, 큐님이랑 지칠이님이 술래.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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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가 돌려?
어, 큐님이랑 지치.
어쩌죠, 칠형 여기 봐라, 여기 봐라, 못 잡지.
야, 잠깐만.
잠깐만. 귤, 귤? 아.
안 돼!
죽었어! 영구 없다.
아,
영구 죽었다.
혼자 술래하니 너무 외롭고.
<laughs> 야, 나 엘리트 반장 쓰면 안 되냐? <laughs> 저, 갑자기 존나 강퇴해주고 싶어.
찰져, 찰져.
야, 씨부랄.
아,
에, 또 한번 살려주세요. 아.
음,
아, 살려주세요.
<laughs> 찰지네.
잘 줘.
뭐가 찰져?
살려주세요.
똥꼬가 찰지다. 아,
아,
뭐?
큐니 왜, 큐니 왜 죽었어?
딸이다.
어, 언제 죽으셨지?
아, 한 대 맞았다.
뭐징?
아, 샤크 형, 엄마 여기 있다.
아, 전체 반대.
아, 샤크형 엄마 여기 있다.
아, 신만탱이 누나.
형, 저기, 그, 옥상에 있다. 저기 헬기장, 헬기장 두 명이 있다.
위치 좀 말해줘.
헬기장 왼쪽에 여기 샤크 형 계단에, 아, 여기 계단에 있대.
샤크형 계단에 있다.
<laughs>
우리 엄마 여기 있다.
나한테 왜 그래? 나한테 왜 그래?
샤크형 계단에 있다.
나한테 왜 그래?
펌프실 계단.
신만탱이, 신만탱이 누나가 아들이 정말 많대.
칠형 그쪽 말고, 그쪽 말고, 저쪽 계단 반대쪽.
엄마가 아들을 찾으러 간다.
<laughs>
아유, 머리 봤다.
야,
엄마가 아들을 찾으러.
이야! 아.
칠형 저기 그, 저쪽, 어, 간다. 다리, 다리, 다리.
지칠이 형 잘했다.
다리, 어, 글로 간다.
야, 얘들아, 연구 그만하자, 진짜. 왠지 빡친다.
<laughs> 나
여기 왔다.
형, 이거 참,
마지막으로 한번 맞아. 내 뛰어 바보.
되지 마, 샤크
본보기로 닌네미를 강퇴하겠습니다.
예, 뭐라고요?
내 티, 내 티.
하하, 어?
엘리트 방장 써라.
어?
엘, 엘방 써라.
좋아.
나는 천재가 되었습니다.
<laughs> 자, 지는 빨리 올려. 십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나, 나도 천재가 되었습니다.
자, 여기 연구 없지? 연구 없지?
나, 나도 천재가 되었습니다.
나 지금 <laughs> 칼질 하나.
아이구야.
누가 술래요, 그다음.
아이고, 까비.
어이, 나니.
뭐.
자, 샤크.
형 말고,
왜?
에이브이가 술래.
나랑 에이브이?
진짜로?
에이브이,
이,
진행이 얼마나 좋아졌나.
어, 잠깐만.
이오십.
<laughs>
야, 이씨, 그 수- 술래 쳐주는데.
아,
야, 일단 술래 좀 쳐줘. 신발장에 누나 소금빵 없어.
어, 일집에 블리치 울클 왔나?
아, 다시 복귀했대.
때리면 죽는다.
원래 울클이었어?
어.
나 먹을 것 좀 사가지고 올게.
누가 설레냐?
떠나가면 되네.
영구 없다.
야, 바보지 그만하라 했지.
아, 맞아. 죄송합니다.
원래 쓰레기였다.
<laughs>
샤크님, 라이브님이 술래?
방금 이 목소리 편 얌영이지?
아, 샤크님도 술래요?
아, 와, 개깜놀, 아.
아.
되게 까고 있네, 저기서.
이럴 수가.
<laughs> 스피드에서 말리다니.
스네이크 끼고 올 거다.
뭐?
안 돼, 죽었다.
스네이크 비매잖아?
잘 알려주지 맙시다.
야, 스네이크가 왜 비매야?
당연히 비매지, 뱀, 뱀년아.
뭐, 이?
<laughs>
뭐, 이런?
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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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덤프 형 여기 있다. 덤프 형 지금 다리를 지나고 있다.
아, 잠수 타야겠다. 아.
덤프 형 지금 똥 싸고 있다. 덤프 형 계단이다. 어, 덤프 형의, 덤프 형이 술래가 뒤에 있어요.
엄마!
엄마?
이게,
엄마를 찾아 산말이. 형, 엄마 죽었어. 엄마 죽었어. 덤프 형, 덤프 형,
이미 죽었어, 엄마.
어머나! 여기 있는데요?
덤, 덤프 형.
어디?
응?
엄마 죽었어. 아니, 말고.
Hello, guy!
아우.
개인전, 덤벼.
아, 그거 엄마 말고.
덤벼.
어, 여기서 이기면 내가 선물로.
덤프 형, 덤프 형.
응?
이기면 선물로.
형, 형 엄마 죽었다.
이, 일 대일
형, 이거 칼, 형, 이거,
실제는 안, 어?
이기면 선물로. 일 대일 이기면, 일 대일 이기면 선물로.
실제는 안 죽었고, 컴뱃은 죽었다.
그 다음 형, 이거 칼부터가.
내 뽀뽀를 선물로 주지.
어?
아,
형, 레벨 탈퇴하기 잘했다.
남자라면, 남자라면, 어?
형.
남자라면 불닭이지.
누, 누구 술래, 누구 술래, 누구 술래?
아, 불닭,
나
누구예요?
나 불닭 먹고 울었는데.
하고
불닭이라니.
형하고 나?
나하고 신밤 누나.
어머,
오, 오, 둘이 커플,
원래
어머,
오, 오,
뭐야?
커플, 어머.
오, 둘이, 오, 오, 오.
감사. <laughs>
미인이야, 진짜?
어머, 어머, 나이 존내 차이남.
아, 아, 미, 아, 미인이야,
어, 어이구야.
어머.
미인이야?
연 연하.
근데 신밤탱이 누나, 아, 누나 나이 많아?
미인이야?
아, 얼굴, 얼굴 예뻐?
어, 많아.
이십팔.
몰라?
얼굴 완전, 완전 똥 아이가?
개뿔. 야, 얼굴 발언 하면 안 돼.
야,
신바탱이 누나가 죽일지도 몰라.
살인마와, 살인마와 아줌마 커플.
<laughs> 이리 와. 이리로 와, 임마.
제발 죽이지 말아주세요. Oh my god!
아, 일로 와. 어, 야, 이씨.
나,
게이드.
<laughs> 개이득이다.
나 기짜죠?
바로 죽어.
나 기짜죠?
와. 아, 사망.
나이스.
이렇게 갈 줄이야.
자, 자, 신밤은 내가 칼로 이기겠어.
신, 신밤님은 내, 신밤님, 신밤 아줌마는 네티 형을 그리워한다.
누나를 믿엉.
내가 칼로 이겨버리겠어.
남자는,
좋아, 내가 칼로 썰어줄게.
사, 샤크야, 샤크야, 샤크야! 신밤님 죽여, 신밤님 죽여.
아,
이압!
신밤 죽여, 신밤 죽여.
싸대기 맞고 싶냐?
<laughs>
<laughs>
사랑한대.
어, 형, 바람 핀다, 형 안에.
형 바람 핀다.
아, 내, 내일 학교
아,
자, 난 관전 중.
간다, 나.
넷티 형 바람 핀다.
여친, 여친 관리를 잘못한 내가 잘못이지.
죽여라, 샤크 형. 샤...
안 돼!
어이구야. 여친 화났다.
네티 형, 네티 형,
<laughs> 형 왜 죽었어? 형 왜 죽었어?
화났다, 화났다.
네티 형, 네티
어?
형 죽으면 안 되지.
형,
형 죽으면 안 되지.
샤크 도망가!
네티 형.
어, 왜?
형 내보다 여친 관리 못하네.
아,
내보다.
야, <laughs>
이런 씨발.
샤크 바보야!
형, 형이 죽으면 안 되지.
샤크 바보야!
형이 왜 죽어?
왜 벽으로 가?
누나가 깃방망이,
벽돌
그때 죽으면 안 되지.
신밤 누나가 깃방망이 싸대기 존나 좀 잘 갈기시네.
잘 주지 마요.
싸대기를 낫으로 때리는 놈이 <laughs> 세상에 어딨어. 일일이 이반
어, 나 물 빼고 올게. 이거, 라면, 라면.
물, 물 빼고, 물 빼고 온다고 해, 형?
사 번.
야야야, 시끄러운 방송하지 마.
아프리카에 일러야겠어.
아, 안 돼, 안 돼. 아니지, 이건 유튜브 방송이지.
<laughs> 쫄았어.
<laughs> 물 빼고, 아, 아니야. 물 버리고 올게.
물 빼고. 물 빼고.
불닭 먹어요? 불닭 먹어요?
술잡.
불닭 먹어요. 저, 저도 아까 불닭 먹었네.
형, 그거 먹어봤나? 불닭에 삼각, 아, 삼각김밥에 치즈 넣고.
아, 나 치즈 별로 안 좋아해서.
아, 그거 대박 맛있대.
나 그거 매운 것도 없어.
아, 불, 아, 아, 불닭 생각하니까 이, 혀에, 혀에 뭐, 와사비가.
<laughs>
무등불하는.
찌릿찌릿하지?
어, 찌릿찌릿하네.
난 이 판하고 가야 돼서.
그래? 바보짓 하자.
계단,
아니, 얼마전도 못 잡았어.
누구 술래? 내매?
내가, 내가 술래.
덤프형 없다.
내, 내가라고 하면 누군지 모르는데.
덤프형 어딨나? 덤프형 어딨나?
나도 소리할래.
형, 술.
아니다, 아니다.
만니가 술래.
형, 저 술래.
나 아니야, 나 아니야. 에이브이랑
어, 네티 형, 어.
<laughs> 내 티형 잡혔네.
물, 물 빼러 가다가 어이없이 죽은 네티.
아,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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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너무.
그는 사망에 이르게 되는데.
아, 뜨거워.
누가 술래라고?
네티 형, 나 술래에서 형 죽여붙다.
어?
미안하다.
아, 다음날 보자.
아, 나, 이거 망란데?
술 언제 왔네.
막나라고?
어.
그럼 그 다음 판에서 보면 되지, 뭐.
나, 나 이 판하고 가야 돼.
어? 진짜? 내일 보자.
뭐야, 이거. 내가 왜 더 늦어? 스낵?
지금 소녀가 누구야?
저랑,
이압?
오!
불닭볶음면.
아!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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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 치고 있잖아.
응?
아, 나.
레티님 캠방 해도 되겠다. 불닭 먹방.
나 이거 불닭은 처음 먹어봐. 아, 두 번째구나, 두 번째.
그거 마, 그거 맛없어.
많이 힘들 거예요.
아,
어머니 생각이 날 거예요.
그거 맛, 맛은 없는데 매워.
그 어버이날에 먹어야 되는데.
피똥 싼다는데.
네티 형.
어?
형 여자친구 죽여도 됨?
안댕.
여친, 여친
내가 죽일 거임.
네티 형.
없잖아. 저는 솔직히 말해.
네티 형.
<laughs> 음.
네티 형. 네티 형 매운 거 먹고 똥 싸면 진짜 뜨겁디, 이거.
<laughs>
아이, 그, 거짓말이야, 진심.
레알?
어, 진짜 뜨겁디.
그거 니 내 생각에
아, 아, 신밤책이다. 나 똥 싸러 들어간다.
치질, 치질 조심해.
엉덩이가 뜨거워.
아, 이제 똥구멍이 열나.
<laughs> 야, 십구 금 방송이다.
아이, 그죠. 이거 시청자분들 죄송합니다. 저도 비제이지만.
아,
성교육 방송?
저도 비제이입니다.
유튜, 유튜브 컴백 네티 십구 금 방송. <laughs>
본 영상을
에이브이님, 에이브이님.
예?
꾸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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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꾸녕. <laughs>
에이브이 형이라고 부르면 된다.
에이브이 형.
에이브이 형 열, 열, 열여섯 살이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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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죽이지 마요.
덤프 번호 밑에 놓고 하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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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브이 형.
어우,
아, 여기,
성인,
냄.
여기는, 여기는
성인체, 성인체
아, 진짜.
오히려 애교가 안 풀린다.
덤프 번호.
졸라 매워. 매운 냄새가 확 난다.
아, 아, 죽여볼라, 진짜.
형이, 형 여자친구 어디 있어요?
그거 먹고,
컵라면 짜파게티가 최고지, 마.
그거 먹고 나중에 냄새만 맡아도 땀나는.
야, 신방 크레인 쪽 간다. 신방 크레인 쪽 간다.
네티 형, 네티 형, 네티 형.
오메, 오메나. 어? 어, 왜?
그, 그, 불닭볶음면에다
펌프실, 펌프실.
어.
에이브이 형 시간 바리.
짜파, 짜파게티 섞어봐.
헬기, 헬기, 펌프실.
아, 짜파구리?
어, 뭐, 섞어봐.
먹어봤지.
아니, 섞어봐, 둘 다.
응, 썩은, 뭐, 그거 먹어봤는데 맵던데, 그래도.
펌프실. 펌프실 계단.
아니, 아니, 그 둘을 섞어보라니까?
그니까, 짜파구리잖아, 그게.
오, 사, 삼,
앞에, 앞에, 앞에!
존나, 존나 맛있지?
이, 일, 영, 땡.
올, 올.
바이, 바이, 나 갈게.
매너 있는 척하고.
어, 이런 씨부랄.
에이.
졸라 매워.
신밤, 신밤 먼저 죽여볼라.
어, 매워.
형, 형 술래 누구예요?
술래? 나.
아, 뭐야!
이호시.
빠이빠이.
아, 진짜.
나도, 내, 나, 나랑 네티 형 술래. 나 이호십 있다.
내가, 그래, 덤프야. 일단 크레인으로 와봐.
덤프형, 덤프형, 끈다며.
아,
어머, 어머.
망라라며.
형은, 형만 술래예요?
일로와, 일로와. 어, 술래.
형이랑 누구 술래예요?
진짜 내티 형 진짜 없네, 아.
덤프, 덤프.
형이랑 덤,
덤프 어딨어?
응. 헬장으로 갈게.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큐, 아, 큐님 술래. 큐님도 술래하자, 그럼.
어,
콜.
네티 형 여, 네티 형 여친, 네티 형 여친,
야, 덤프야, 빨리 와봐, 빨리 와봐. 나, 그, 어, 여기 어디냐? 기중기.
내, 네티 형 여친 죽여줄게.
일로 와봐, 빨리 와봐, 빨리 와봐.
어딘데?
싸우냐, 누가?
형 때문에 싸워. 형, 형, 형 놔두고 싸워.
내가 말했지.
뭐?
다음 날 보자고.
<laughs>
<laughs>
다음 날 보자고. 아,
지칠형 여자 좋아해? 지칠형 여, 지칠형 여자 좋아해?
어, 저 형 여자 뒤질러게 좋아.
오메나?
지칠형 여자 좋아해?
아, 네티 자꾸 내 거 따라해.
어?
네티 형!
어?
똥 싸.
근데 여자 목소리 누구야?
똥구멍에서,
와, 게이득. 와, 기갱.
알라형, 알라형, 알라형.
와, 게이득.
아니, 우리 여친, 여친 가신당.
귀 게이득. 야!
어? <laughs> 기사도 정신 쩌네?
내가 신발, 내가 신발이한테.
형. 네티 형.
<laughs> 어.
내가 한마디 해주는데 내보다 여친 관리 못하면 형, 내, 내한테 아이디 파라리.
어?
네티 형.
일로와, 지칠.
네티 형, 그리고 나 형
마카라 끝.
네티 형!
본캐로 한마디.
네티 형 궁둥이에서 뿔난다.
<laughs> 지금 한 입 먹었는데 매웠다.
네티 형.
아, 에이, 형, 남자 아니다, 남자 아니다.
네티 형, 나 한마디 좀 하는데.
얍, 얍.
형, 네티 형, 나 한마디로 하는데.
그거 못 먹으면 남자 아니다.
떡, 떡, 떡.
그래.
네티 형.
나도 아침에 먹고, 그, 우유, 우유, 우유.
먹었당.
네티 형.
어어.
나 한마디 하는데.
에이브이가 죽여봐라.
좀 조용해! 나 한마디 하는데.
야, 너 시끄럽다, 야. 어.
그, 불팩에, 그 나쁜 새끼 그만 좀 강퇴 좀 해도.
어, 매워. 어. 누구?
그 강퇴, 그 했나? 그마. 그 스나이퍼 형도 말했던 놈.
누구? 어?
스나이퍼 형이 말했던 놈 벌써 잘랐다 했다며.
누구, 걔? 누구, 누구?
닉네임이 생각이 안 난다.
나?
핵들치네? 뭐지?
내가 지금 카톡에 올려줄까?
드라라.
아, 쓴, 아,
네티, 네티.
응?
다음 판에 인원 좀 늘려.
오케이.
방금 이 목소리, 방금 이 목소리 누구지?
지칠이가 어딨더라?
안 돼!
지칠아.
내 엘리베이터를 타지 못했어.
<laughs>
아, 내 계단 엘리베이터.
이제 큐님과 저랑 싸우면 돼.
어.
얼라리.
어라, 끝났네.
사이좋게.
아, 알라님, 소리 좀 꺼요, 알라님.
안녕히 계세요.
<laughs> 어?
어?
하나 더 있잖아.
아, 그러네.
구라야, 지금. 구라, 구라까지야, 이거.
왜 이렇게 숫자를 못 세알리는 사람들이 많지?
구라까지 마라, 빨리.
아, 매워. 씨.
어, 지칠이랑 신밤.
저 할까요? 저 할까요?
오케이.
네티 형, 거기 서라!
큐님 많이 안 했으니까 큐님 또 하자.
아, 나 진짜
저리 가, 임마.
야, 내,
죄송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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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죄송.
빨리 올라가.
뛰어.
이제 잡겠다.
어, 뭐야, 어, 어, 순간 벽돌 된 줄.
아니,
아이고, 매워. 난 잠시 불닭볶음면을 먹고 있겠어.
내,
어, 좆대!
어이, 음.
네티 형. 신밤탱이 누나 보고 사귀자 해봐라.
아, 싸, 싸대기 때릴 거다, 싸대기.
<laughs>
나, 나수로 싸대기 맞을걸?
한번 물어봐봐, 근데.
싸대기 두 번 맞을 거야, 두 번.
<laughs>
아!
큐 형 바보. 큐님 근데 나이가 몇 살이세요?
자유롭게.
아, 지칠이 형 거기 못 가나?
고일이요.
나 왔거든?
아, 까비, 아.
신밤 누나다.
신발 누나 죽여버려.
째야지.
죽여버려, 제발.
신밤 죽여.
아, 신밤, 신밤 누나가 술래야, 술래.
신발 누나 죽여버려. 네티 형 복수해줘.
아싸.
와, 저걸 못 봤어.
네티 형 똥 싸고 있대.
<laughs> 아, 맵다. <laughs>
덤프 형.
어?
관종짓 하자.
엘리트 방장 준비?
아, 맞다, 형. 이거 기름통 터트려도 되죠?
응.
아, 기름통.
아,
신범탱이 죽어라.
이제 불닭, 불닭 먹는 사람만 남은 건가?
신범탱이 죽어.
지치, 아, 맞다. 나만 남았네?
내일 아침에
와우! 와우.
박근혜 똥에 뛰어.
나 내일 피똥 싸가지고 방송 못할 수도 있다. <laughs> 엉덩이가 뜨거워.
몰라? 나는 봤어.
오메나 쫓아온당.
지칠아 사랑해, 내 고백을 받아줘.
오케이.
에이, 네티 형 여자라고 봐주는 거 봐. 에이.
<laughs> 어, 나 뜨거, 나 눈물 나.
에베베베베. 아, 신바, 아, 신, 왜?
<laughs> 눈물 나.
지금 울고 있어.
어,
남자는,
그거 먹고 울어?
거기, 거기.
그거 먹고 울어?
그, 그거구로?
졸라 매운데?
그거, 그거 뭐지? 별로 안 매운데, 나는?
아, 나 고양이가라서.
많이 먹어서 그런가?
하모니 안 매워, 하모니 안 매워.
어,
하모니 안 매워.
아, 하모니 맛없더라.
하모니 안 매워.
칼소리다. 에이, 연정!
발소리다.
아, 뚜루루.
날 때리다니.
일 대일, 일 대일.
신밤님을 이겨야 되는데 피가 밖에 없어.
우.
아, 순이 형 없지, 순이 형 없지. 울, 울크레 크드는 사람이 없다.
오 초 남았다. 죽여버려.
오, 사, 삼, 이, 일, 영, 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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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이.
바이.
응?
바이, 내 튀어나 갈게.
음,
바이바이.
내일 봐, 내일, 덤, 어?
또 있네?
<laughs>
우와.
뭐냐고! 아, 이게 망라네.
지금, 지금 구라다, 지금.
누구냐? <laughs> 막 나가라고 하는데.
아, 숫자를 다 못 세알리시네.
뭐 하세요, 신밤님?
네티 칠칠.
오케이.
왜 나 지금 숨었는데, 숨었는데
어, 뭐야, 뭐야.
삼 초.
나.
삼 초. 어,
어.
형, 형이 먼저 나 죽였어.
이, 이식. 야, 난 술래였잖아.
아, 술래 딴 네티님, 제 위치 보시면 제가 술래를 못하는 이유를 알 겁니다.
바로 술래라고 하고 죽였어.
<laughs>
은폐 은폐하고 있는 중.
신밤님까지만 죽이고.
그러면 지칠한테는 특별한 이벤트를 줄게. 거기서 술래를 죽이면 돼.
제가 술래인데 술래를 어떻게 죽입니까?
아, 맞아.
수류탄을 던져야 됩니까?
술래, 술래의 세이브를 보여주자. 얘들아, 술래가 지금 그, 꼈거든?
어디에?
어디서?
내가 가줄게.
술래를 잡아.
안 알려줘. 알려주면 안 돼요.
아, 여, 내가 죽어줄게, 질려.
알아서, 알아서 찾아봐.
어딘데?
날 잡으면 너네가 이기는 거야.
과연 그는 살 수 있을 것인가? 아, 졸라 맛없는데
끼었,
나 술래 아니라고요.
졸라 매워.
어, 끼었다고요?
나 다 죽여버린다, 이제. 내 혼자 팀이다.
난 지금 활보하고 있어.
펑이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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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닉네임만 같이 찾자.
가라.
아, 아니, 뭔데? 뭔데?
아, 이제 메탈도 해야 된다, 형.
아, 진짜.
맛없는데 왜 이렇게 맵냐?
아, 칠령 여기 끼웠구나. 오, 칠령 잘 끼웠다, 야.
대박이네.
와, 실형 진짜 잘했다.
맞지?
와우.
위- 위에서 칼방 가면 재밌겠다.
리첼님 킨거 같은데.
코러, 코러할 때 저기 딱 숨어 있으면 좋겠다.
어, 어디 끼인 거지?
아, 매워.
아, 야, 네티 형 온다, 빨리, 뭐, 시청자들 보고 내가 네티 형 온다고 말해줄게.
신밤, 신밤 죽어라.
아, 매워.
신밤 죽어라.
예.
아, 살려줘.
아, 신밤, 신밤 엄, 아, 신밤 누나의 침이 먹으면 괜찮아질 거야.
<laughs> 존나 매워.
구라고.
아, 개매워. 이런 씨 반란 까진 초딩이. <laughs>
<laughs>
아,
칠형 어디야?
점이 형 아직 있나, 여기?
칠형 어디야?
그 내가 저번 주 술래 술잡 할 때 내가 껴가지고 애들 계속 죽였던 거.
안 돼, 힌트를 주면 안 돼요.
아,
여기 아무 데도 보이지가 않아. 나밖에 없어.
아 매워.
<laughs>
신밤님, 신밤님 자살하세요. 네티 형 자살하래요.
칠령, 칠령이 사랑한다는 칠령.
어?
밤 열 시가 지나면 미성년자는 사용할 수 없습니다.
헐. <laughs>
어딨어?
때려지만.
청소년 여러분은 종료하고 귀가해 주십시오.
헐, 형, 이, 이거 좀. <laughs>
십오, 십사, 십삼, 십이, 십일, 십,
어,
눈이 왜 베려?
팔, 칠,
어, 스펄.
오, 사, 삼,
어,
신밤님 주, 죽여버려요.
일.
싸대기 세, 싸대기 때려버려요.
바이! 네티 형 바이바이.
잘 가. 아, 음료수가 탄산이야.
이게, 어.
어, 어,
어,
밤 열 시가 지나면
나니 형, 나니 형!
와, 경험치 봐. 경험치 봐.
미성년자는 사용할 수 없습니다.
나니 형!
어?
어, 목 아파.
청소년 여러분은 종료하고 귀가해 주십시오.
구십삼 퍼센트.
형, 저 들어갈게요.
잘 가.